주진우의 이슈 해설.
주진우 후원 계좌를 오픈했습니다. 민주당에 맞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여러분의 후원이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재명 피고인의 공직선거법 위반 재판, 어제 있었죠? 그 재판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보통 기자들이 재판에 들어가면 재판부나 검사나 변호사가 얘기하는 발언들을 다 이렇게 받아치거든요. 그래서 받아쳐서 그 내용을 제가 오늘 입수를 했는데요. 제가 직접 법정에는 안 들어가도 그 받아치신 내용과 그 공방이 오고 간 부분을 보면, 저는 재판에 많이 들어가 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서로의 전략이라든지 이게 앞으로 재판이 어떻게 흘러 들어가겠다 이런 걸 좀 예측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특히 공직선거법 위반은 굉장히 중요한 국면이에요. 아시다시피 재판부가 2월 26일에 변론을 종결하겠다라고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이번 재판에서도 그 점을 굉장히 분명히 하고 다시 한번 기일을 픽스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더 이상의 재판 지연은 없다라고 명확하게 공표를 한 겁니다. 그래서 3월 초순 또는 3월 중순 선고가 아주 확실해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재판부는 국회로 가서 직접 우편물을 송달한다든지, 또 이재명 대표가 시간 끌기 위해서 변호사를 선임 안 하고 있으니까 국선 변호인을 바로 선임해버린다든지, 어떤 법에 정해진 어떤 절차를 정확히 지켜줌으로써 이재명 측이 울며 겨자 먹기로 빨리 변호사를 선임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런 점에서 이 공직선거법상의 재판기간, 즉 2심을 3개월 안에 끝내고자 하는 의지가 아주 돋보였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변호인들이 사실상 제가 그 재판 리뷰한 거를 쭉 보니까 변호인들이 사실상 꼼짝 못하는 형국이에요. 워낙 재판부가 기록을 꼼꼼하게 숙지하고 있고 미리 쟁점을 정리해 와서 이제 좀 비상식적인 주장들은 이제 쳐내고 있습니다. 특히 저번에 제가 지적했던 김동연 경기도지사 증인 신청 이런 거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 증인들의 상당수를 기각하고 꼭 필요한 변호인 측 증인을 3명만 증인 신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3명의 증인 신문을 하고 이제 재판이 사실상 종결되게 되는데요. 어제 재판에서 이재륜이라는 증인을 한 명 신문을 했고, 다음 재판에서 이제 2명을 더 신문하고 나면 2월 26일에 변론을 종결하게 되겠죠. 그래서 변론 종결하고 나면 통상적으로 한 2주 뒤에 선고기일이 잡히게 됩니다.
어제 증인신문을 한 명 했는데 사실 그 이재명 변호인 측에서 신청한 증인이기 때문에 뭔가 숨겨진 카드가 있나 저도 약간 긴장되는 마음으로 봤었는데 결과적으로 또다시 검찰이 증인신문에 있어서 완승을 했습니다. 어제 증인신문이 있었는데 전혀 이재명 피고인 측에 전혀 유리하지 않았고요. 이 이재륜이라는 분은 백현동과 관련해서 성남시 전략추진팀에서 근무했던 분이에요. 이제 계약직으로 여기 전문성이 있으신가 봐요. 계약직 주무관으로 근무를 했었고요. 근데 뭐 여러 가지 이재명 피고인 측 변호인들이 이렇게 저렇게 다 찔러봤는데 핵심적인 질문은 두 가지였습니다. 너 국토부가 백현동 아파트 같은 거를 추진하는 데 있어서, 아파트 인허가를 추진하는 데 있어서 국토부가 혹시 협박한 적 있어? 라고 물어봤어요. 근데 이 담당자인 증인이 나 협박받은 적 없어. 본인이 경험한 걸 얘기하는 거죠. 나는 협박받은 사실 없어. 라고 명확히 증언을 한 겁니다. 1심에서 무려 공무원들 수십 명에게 똑같은 질문을 했어요. 너 뭐 무슨 없는 얘기를 지어내다 보니까 되게 좀 웃긴 장면이죠. 국토부 공무원들 중에서도 증언을 다 했는데 왜 성남시 인허가에까지 우리가 관여를 어떻게 하냐. 법상 권한도 없는데. 협박한 적은 당연히 없다. 아니, 생각해 보십시오. 성남시장이 민선으로 당선된 사람이고 또 이재명 성남시장인데 국토부가 협박했으면 기자회견하고 난리 났겠죠. 국토부가 협박했을 리가 없고요. 기본적으로 처음에 그 백현동 사건을 잘 보면요. 이재명 대표가 처음에는 인허가를 좀 되게 짜게 해주려고 했어요. 근데 김인섭 씨가 들어가면서 인허가가 확 커진 겁니다. 이게 4단계나 종상향을 하면서 자연녹지가 고층 아파트로 바뀌었거든요. 그러면서 굉장히 무리한 장면이 연출이 됐고, 예를 들어 옹벽 아파트도 50m인데 15m가 한계예요. 이 비가 많이 오고 나면 산사태가 날 수 있거든요. 옹벽이 50m라는 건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주민들의 어떤 그 안전에도 상당한 위협이 되는 건데 법을 어겨가면서 인허가까지 했는데 국토부가 그렇게 할 이유가 뭐가 있으며 성남시장이 그거를 대놓고 해주려고 하지 않으면 이게 이렇게 돌아갈 리가 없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자꾸 백현동 관련해서는 국토부가 다 했고 나는 안 했어, 이 얘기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그때그때 이제 거짓말로 넘어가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긴 것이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직무유기로 너 고발하겠다 이런 협박을 한 사람도 없고 받은 사람도 없고 심지어는 들은 사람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증인에게 이재명 피고인 변호인 측에서 다각도로 물어보면서 너 협박받은 거 있어? 라고 물어봤는데 협박받은 적 전혀 없어. 이렇게 해서 다 잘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머쓱해진 거죠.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얻어내기 위해서 혹시 협박 비슷한 거를 들은 사람은 없어? 주변에? 라고 했는데 그런 말을 들은 사실조차 없다. 이렇게 명확히 증언을 했습니다. 결국은 1심의 공무원들의 증언, 그리고 백현동 아파트 관련돼서 국토부가 협박해서 어쩔 수 없이 해줬다라고 하는 부분을 허위사실 유포로 이제 유죄 판결이 났잖아요. 이 유죄 판결을 오히려 강화하는 증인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변호인 측의 증인이 오히려 이제 검찰 측 공소사실을 입증하는 형태가 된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솔직히 시간을 끌려고 증인을 신청했는데 이런 증인은 이재명 피고인 입장에서는 안 나오는 게 더 낫죠. 2심에서도 딱 불러봤는데 2심 재판장 앞에서 나 협박받은 적 없고 협박에 대해서 들은 바 없어. 이렇게 딱 증언을 한 거거든요. 이게 증인 신문상이 좀 길다 보니까 기자분들이 이 부분을 자세히 언론 보도에 안 다뤘더라고요. 근데 증인 신문이 있었고 명백히 검찰에 유리한 증언을 하고 갔다. 이렇게 보시면 맞습니다. 그래서 다음 재판에서의 증인 신청, 증인 2명도 아마 거의 유사한 증언을 하게 될 거예요. 뭐 남의 재판에 와서 한 3, 40명의 공무원이 증언했는데 그거를 거짓말로 뒤집으려는 사람이 잘 나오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다음 변론기일의 재판도 저희가 잘 지켜보려고 하는데, 일단 증인신문기일 이틀 중에서 이번 한 번은 어쨌든 검찰이 공소 유지하는데 상당히 유리하게 정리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증인 부른 거 외에 일부 변호인 측에서 막 서류를 냈어요. 그래서 물증에 대해서 변호인들이 설명한 거 쭉 봤거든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이 부분도 1심을 뒤집을 만한 결정적인 증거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국토부가 공공기관의 지방 이전을 장려하는 공문이나 보도자료 같은 것들은 여러 차례 나온 바가 있거든요. 그런 일반적인 공문이어서 협박이나 압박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근데 그만큼 이제 이재명 피고인 측 논리가 빈약하다는 얘기죠. 이게 국토부가 당시 정책이 그 공공기관들을 지방에 좀 많이 내려보내려는 정책을 정부 시책으로 했던 건 맞거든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협조 요청을 한 거예요. 그 모든 지자체에 혹시 니네 지자체 산하의 공공기관이 지방으로 이전하려고 하면 당연히 그 공공기관 이전 부지를 팔고 다른 지방에 있는 부지를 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파는 과정에서 인허가 같은 게 있으면 좀 정부 시책에 발맞춰서 지자체도 좀 협조해주면 좋겠다. 이런 정도의 공문이고, 그 공문은 구속력이나 기속력이 전혀 없죠. 그러니까 구속력이나 기속력이 전혀 없는 공문에 대해서 좀 이재명 대표가 본인이 다 결정해놓고 국토부 핑계를 대는 걸 넘어서서 국토부에서 협박을 당했다라고 얘기하는 건 맞지 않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공문들은 그냥 굉장히 일반적인 공문들이고 역대 정부에서 늘 하는 공문들입니다. 내가 정부 시책이 이런 게 있으니까 지자체가 좀 협조해주면 감사하겠다. 협조 요청 공문이죠. 기속력이 없는. 그러니까 이런 공문을 낸다는 것 자체가 더 이상 이제 낼 수 있는 증거들이 없다는 뜻으로 보여지고요. 좀 특이한 점은 보도도 많이 났는데 재판부가 법리 검토를 매우 철저히 했어요. 공소장 변경을 요청했습니다. 공소장이 검찰이 이제 기소한 그 공소 내용이 담긴 서류거든요. 그 내용을 변경을 신청했다라고 하니까 제목만 보신 분들은 아, 이거 뭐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결론적으로 이 부분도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왜 이 부분에 요청을 했냐면 검찰이 원래 이재명 그 대표의 선거 당시 발언을 쭉 열거를 하고 그 설명을 쭉 그 발언한 내용을 쭉 쓴 다음에 이 부분 중에 어떤 어떤 내용이 허위다라는 식으로 이제 공소장에 기재를 했거든요. 그리고 검찰 의견서에서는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했어요. 근데 재판부는 왜 이것을 조금 더 촘촘하게 나눠달라고 했냐면 이 발언 중에 이재명 대표가 인터뷰를 20분, 30분 하다 보니까 김문기 씨 참 사고 나서 안타깝습니다. 뭐 이런 발언도 했거든요. 그런 발언도 공소장에 담겨져 있으니까 이게 어떤 부분을 검찰이 허위사실로서 문제 삼는 것인지를 공소장만 보더라도 명확히 구분할 수 있도록 나눠달라 이런 겁니다. 그래서 원래 검찰이 그 공소 제기한 방식이 통상의 재판에서 늘 하는 방식이에요. 특이할 게 없습니다. 저도 공소장을 봤는데 그 정도면 정확히 특정이 됐다라고 보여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판부가 좀 더 세밀한 요청을 한 것은 꼭 검찰이 법률 의견서라는 보충적인 서면이 아니더라도 이 공소장 자체로도 어떤 뭐가 허위 사실인지를 정확히 특정할 수 있도록 나눠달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대장동 사건을 예로 들면 김문기 씨를 몰랐다, 김문기 씨 관련 골프 사진이 조작됐다, 김문기 씨와 골프를 친 적이 없다, 뭐 뒤늦게 김문기 씨와 전화 통화하면서 알게 됐다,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나눠서 요건 요래서 허위고 이거는 이래서 허위다 라고 명확히 특정을 해달라는 거고, 그 중에 중간중간에 이어지는 발언들이 있잖아요. 그 중간중간에 발언들 중에 허위사실이 아닌 것들은 허위사실이 아니라는 점을 좀 명확히 구분해달라 이런 겁니다. 그래서 저는 재판부가 그런 구분을 요청하는 것은 좀 더 두 가지 측면이 있어요. 이재명 피고인의 변호인 측이 워낙 법리적으로 시간 끌기 목적도 있겠지만 법리적으로 아주 세밀하게 따지니까 통상 재판보다 조금 더 서류 같은 것들을 완벽하게 만들려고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대법원에 이 사건이 가더라도 유죄 선고가 났을 때 대법원에서 어떤 이 부분은 왜 특정이 안 됐어? 이 부분은 왜 변호인의 주장을 정확히 판단을 안 해줬어? 판단 누락인데 다시 판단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대법원에서 법리적인 지적을 할까봐 법리적으로 좀 완벽하게 판결을 하겠다, 이런 의지가 돋보이는 부분입니다. 저는 검찰에서 물론 기존의 방식대로 공소를 제기한 것이긴 하지만 재판부의 이 얘기를 굉장히 귀담아서 듣고 그 부분을 세밀하게 나누는 게 필요하다고 봐요. 그리고 세밀하게 나눈 다음에 이것을 나눈 이유에 대해서도 좀 자세히 법정에서 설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공소장 변경 요청이 있었다는 보도가 있었지만 이 부분이 중립적이지 검찰에 불리하거나 또 혹은 이재명 피고인에게 유리하거나 하진 않습니다. 이 대장동 사건과 백현동 사건의 팩트들이 여러 가지로 나뉘게 되면 일부 팩트는 뭐 한 다섯 가지 다섯 가지가 새로 허위사실로 특정이 된다라고 하면 한두 가지는 또 이유무죄 같은 게 선고될 수가 있습니다. 전체 발언을 인터뷰를 30분을 했는데 그 중에 검찰이 문제 삼았던 발언 한 5개 중에서 하나 정도는 이거는 허위로까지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 이렇게 재판부가 판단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공소사실을 나누면 일부 무죄 선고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지는 건 사실인데, 또 반대로 보면 공소사실을 세분하다 보니까 전부 무죄 나기가 어려운 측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것들은 확실하게 유죄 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거를 뭉뚱그려서 무죄 날 부분, 유죄 날 부분들을 합쳐서 뭉뚱그려서 입증 안 됐다 이렇게 판단하지 않고 딱딱 세분해서 어떤 것들은 명확한 부분, 국토부가 협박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부분들, 어쩔 수 없이 내가 인허가를 해줬다 이런 부분들을 세세하게 사실관계를 나눔으로써 어쨌든 유죄가 날 것은 좀 더 유리해지고 확실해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공소장 변경 요청하면서도 재판부가 오해를 사지 않기 위해서 그 점은 명확했습니다. 검찰에게 어떤 공소사실을 빼거나 삭제하거나 축소하라고 하는 게 아니다. 이것은 누가 보더라도 뭐가 허위이고 뭐가 허위가 아닌지를 좀 더 명확히 공소장에 담아달라, 구분해달라 이런 정도의 내용이고요. 법리 검토와 관련해서 검찰에만 요구한 게 아닙니다. 되게 균형 잡히게 했어요. 이재명 피고인 측 변호인한테도 1심에서 김문기 씨 몰랐다라고 해서 무죄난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재명 피고인 측의 변호인에게, 아니 검찰은 김문기 씨 몰랐다라고 하는 부분도 무죄가 아니라고 주장한다. 왜냐하면 김문기 씨 몰랐다라고 하는 표현 속에는 단순히 마음속에 있는 인식만 있는 게 아니라 김문기 씨랑 골프 친 적도 없어, 낚시한 적도 없어, 김문기 씨와 대장동 관련된 것 직접 보고받은 적도 없고, 뭐 여러 가지 김문기 씨와 했던 행위들을 다 부인하는, 나는 김문기 씨와 결국은 만나거나 뭘 같이 해본 적이 없어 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김문기 씨를 몰랐다고 하는 것이죠. 근데 김문기 씨를 몰랐다는 그 말만 딱 잘라서 머릿속에 있는 사람의 인식은 행위가 아니니까 허위 사실로 볼 수 없어. 뭐 이런 좀 아주 너무 세밀한 논리를 펼쳐서 1심에서 무죄가 났거든요. 근데 재판부가 당당히 변호인 측에도 요구를 한 겁니다. 검찰이 이것도 유죄라고 주장하고 있으니 법리 공방을 좀 해달라. 그러니까 이재명 피고인의 변호인 측에서도 이게 무죄라면 왜 무죄인지에 대한 법리적인 의견서를 써달라고 한 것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법리에 대해서 양측의 충분한 공방을 유도해서 좀 더 정확하게 판단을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저는 그 이재명 피고인 측에서 양형과 관련된 증인 신청을 했습니다. MBC 정준희 씨라는 MBC 진행자인데요. 뭐 입증 취지는 그런 것 같아요. 양형 증인이라고 하는 거는 유무죄랑 상관없이 유죄일 경우에 형량을 좀 줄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유리한 증인을 하는 건데, 이분이 증언하려는 내용이 뭐냐면은 생방송에서 예기치 못한 질문들을 받다 보면 실수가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이재명 피고인이 생방송 나와서 떠들다 보니까 좀 실수했을 수도 있으니 좀 봐줘라. 이런 내용을 증언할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근데 대장동 관련해서 언론 인터뷰하면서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제 얘기가 그겁니다. 대선 후보 정도 되면은 얼떨결에 실수로 말을 잘못했어도 바로 방송에서 나와가지고 그걸 바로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바로 잡지 않으면 국민들이 어떻게 알겠습니까? 얼떨결에 말이 헛나왔으면 바로 잡을 의무도 대선 후보인 이재명 본인에게 있다. 이걸 제가 지적하는 거고요. 백현동 옹벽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얼떨결에 한 게 아니라 본인이 판례까지 준비해서 허위사실을 유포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은 또 양형이 아무리 얼떨결에 했다는 말을 유리한 양형 사유로 드러내기도 힘든 상황이죠. 이거는 저는 일부라도 유죄가 나면 벌금 100만 원 이하로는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1심과의 그 선고 갭이 그렇게 클 수가 없습니다. 이건 저는 이 무죄가 유죄로 바뀌면은 징역 1년의 실형이 나올 수도 있고요. 아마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이 그대로 확정돼, 그 2심까지는 그대로 인정될 가능성도 상당히 높습니다. 그런 상황이고, 재판부가 양형 증인 신청과 관련해서도 검찰은 좀 반대했어요. MBC는 뻔히 MBC 진행자라고 하니까 이재명 대표 편들어주려고 뻔히 나와서 편향적으로 증언할 텐데 꼭 증인을 불러봐야 되냐라고 했더니 재판부에서 이거는 양형과 관련된 증인이기 때문에 유죄가 났을 경우 양형과 관련해서만 참고하겠다. 실제 유무죄하고는 상관없다라는 취지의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재판부 입장에서는 이재명 피고인 측 변호인의 어떤 주장을 다 무시할 수 없으니까 양형 증인을 채택을 해준 겁니다. 그래서 양형 증인을 26일에 신문한 다음에 결국은 변론을 종결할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편향된 MBC 관계자를 불러서, 진행자를 불러서 증인신문을 해도 뭐 판결에 당연히 영향이 없을 뿐더러 편향성을 보여주는 장면이기 때문에 유죄 판결 나는데 뭐 오히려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재판 전체를 리뷰하다 보니까 재판이 좀 길다 보니까 좀 길어졌는데요. 오늘 그 해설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재판 때는 제가 한번 그 재판 무렵해가지고 다시 한번 해설을 해드리고, 그리고 나면 변론 종결 기일이거든요. 2월 26일에 변론 종결되면서 쌍방에서 변론하는 내용을 보면 대략 그 판결의 예상이 가능합니다. 제가 그 내용을 끝까지 추적해서 이재명 대표가 법과 원칙에 따라 꼭 엄벌되고 당선 무효형이 그대로 확정될 때까지 재판 모니터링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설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주진우의 이슈 해설.